충성TV. 자, 저희 장모님이랑 제가 직접 농사를 짓는 밭에 나와 봤습니다. 아, 지금 저도 좀 오랜만에 왔는데, 자, 여기 지금 앞번에 갈리기로 갈았는데, 자, 야, 진짜 여기 고구마입니다. 고구마가 지금 아주 뽀독뽀독 잘 올라오고 있네요. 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옆에는 발이 또, 자, 뭐냐 콩입니다. 콩. 앞번에 밭을 갈아드렸는데, 콩은 자고로 거름을 많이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맨 땅에 해도 콩은 아주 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고구마는 거름을 많이 줘야 되지만은, 자, 콩은, 자, 조금 있으면 우리 장모님께서 연한 잎을 따가지고, 자, 요거를 밀가루 풀로 살짝 해가지고 먹으면 아주 연하기 때문에 맛있고, 나중 콩을 따고 노랗게 되면은 또 노란 콩잎을 만들 겁니다. 야, 이거는 또 우리 장모님께서, 자, 깨를 또 이렇게 심어 놨네요. 아따, 이쁩니다. 깨가 이렇게 <clears throat> 지금 뽀닥뽀닥뽀닥 올라오는데, 자, 여기 보니까, 자, 꽃도 피가지고 난립니다. 지금 나비도 날아다니고, 자, 깨입니다. 깨. 자, 깨를 털어 가지고 참기름도 짜고 깨소금도 하고 볶음 깨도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또 저희 장모님께서 두 줄을 심어 놨고요. 에헤, 이거는 가문강 지금 저 비가 조금씩 오는데, 자, 담배추하고 열무 같은데 지금 이렇게 심어 놨네요. 자, 이렇게 심어 놨고, 아이고, 이거는 야, 배추, 담배추가 배추만큼 커버렸네. 자, 이렇게 또 대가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들깨입니다. 들깨를 또 씨를 뿌리 가지고, 자, 올라오면은 요거를 또 깨순으로도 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해놨습니다. 아, 요거도 깨입니다. 깨. 깨인데 앞번에 여기에 지금 깨순을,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자, 아따, 고구마 줄부터 해가지고 콩, 들깨, 깨, 예, 참깨부터 해가지고, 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보니까 지금 이거는 지금 참외입니다. 참외. 제가 볼 적에는 참외를 또 이래 저희 장모님께서 모종을 그때 사왔는데 지금 심어놨네요. 자, 이거는 뭘까, 이거는, 아이고, 나도 잘 모르겠네. 자, 이렇습니다. 딱 감자. 야, 올해 감자 멋집니다, 지금. 야, 그러면 가득 넣어가지고 제가 했는데, 자, 이렇게 지금 감자가 두 줄을 심어놨는데, 야, 감자 올해 맛있겠습니다. 지금 감자가 두 줄로 심어갖고 저 끝까지 이렇게 심어놨는데, 뭐니 뭐니 해도 이번에는 장모님하고 해놓은 고추가 명품입니다. 가을에 김장고추부터 해가지고 예, 고춧가루 하려고 지금 한 줄, 두 줄, 세 줄, 그 네 줄을 심어놨는데, 야, 지금 뭐 고추가 지금 달리기 시작합니다. 난리 났습니다. 고추 좋네, 고추 좋아. 이래 보세요, 고추. 이야, 진짜 예술입니다. 자, 제가 한번 자, 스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딱 고추 잘 심어졌다. 자, 태풍이 오고 이러면은 절대 안 나는데 고추 한번 보세요. 중간에 엄청 달렸습니다. 고추가 지금 주체할 수 없이 달렸는데 지금 무럭무럭무럭무럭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고추가 난리 났습니다. 옆에는 감자가 또 난리 났습니다. 아, 옆에는 또 가쪽으로는 또 장모님 좋아하는 깡내 또 이래 옥수수도 몇 개 심어놨네요. 자, 가쪽으로는 깡내를 심어놓으면 태풍이 뭐 바람으로 막아주기 때문에 생활의 지혜가 되겠습니다. 아따, 옆에는 또 모자리 해놨고요. 난리 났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지금 고추가 진짜 와, 고추 이런 거는 지금 크기 시작하는데 엄청 큽니다. 무거워서 나중에 고추가 지금 엄청 달리고 있습니다. 아, 요번에 제가 밭을 아주 잘 가는 것 같네요. 자, 요렇게 지금 고추가 쭉 있고요. 저 끝에 가면 또 까리 고추도 있습니다. 아따, 멋집니다, 멋집니다. 고추는 또 약을 또 자주 쳐야 되는데, 아, 이 까리 고추 같은데요 지금. 아, 까리 안 사도 되겠습니다. 까리입니다, 까리. 까리 고추 찜해 놔면 정말 맛있고. 자, 보세요. 와, 따야 됩니다. 이거 지금 자, 까리 고추 따야 됩니다. 자, 내일부터 장마라 해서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까지입니다, 까지. 까지 한번 보세요. 까지는 나는 까지 꽃이 너무 이뻐요. 자, 여기 또 노란 대추 토마토도 또 이렇게 또, 야, 우리 장모님 이번에는 밭을 왜 이렇게 깨끗하게 해놨지? 풀약을 치놓고. 자, 이렇게 토마토도 지금 올라오고 난리 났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까지, 아, 비가 옵니다. 까지는 꽃이 이쁩니다. 내가 꽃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꽃이 이래 이쁩니다. 아, 이쁘다. 안녕. 까지들아, 저 꽃이 피고 나면은 마르면서 자, 까지가 열리기 시작하는데, 아이고, 요 새청 까지들이 지금 몇 개 열렸습니다. 아, 조만간에 한번 제가 라이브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꽃이 우리 아들 고추만 하네. 아, 이렇습니다. 야, 진짜 정성껏. 자, 이렇습니다. 고추를 자, 이렇게 쫙 심어 놨고요. <clears throat> 아, 여기는 지금 며칠 전에 그 한 거 거기네. 감자입니다. 다시 한번, 이거는 참외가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이거는 지금 엊그제 마늘 두 줄 수확을 했습니다. 수확을 했고, 들깨부터 해가지고 담배추 열무부터 해가지고 참깨부터 해가지고 콩부터 해가지고 고구마, 아, 난리 났습니다. 이 고구마 줄이 그 벗기고 껍질 벗기 가지고 삶아 가지고 볶으면은 정말 맛있습니다. 자, 저쪽에 지금 부추가, 자, 우리 집 부추 지금 하는 건데 계속 비면 됩니다. 이거 이렇게 비면 가물어 가지고 지금 이랬는데, 자, 그래도 지금 부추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장모님이랑 같이, 자, 농사 짓는 텃밭을, 자, 오늘 한번, 자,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